안녕하세요. 증권사 출신 송이사입니다. 자, 오늘 LIG넥스원 보도록 할 텐데요. LIG넥스원 같은 경우는 방산 쪽에서도 정밀 유도 무기 쪽의 선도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술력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수주 잔고, 그러니까 미래 실적이죠. 엄청납니다. 그 방산 같은 경우는 수출 모멘텀 나오면은 가장 먼저 움직이는 종목이 LIG넥스원이에요. 특히 지금 중동 쪽 전쟁이 격화되고 있는데 중동 무기 수출 모멘텀이 가장 크게 작용되고 있는 게 LIG넥스원입니다. 그죠? 자, 근데 왜 지금 시점에서 대응이 중요하냐, 이거를 좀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방산주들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삼 점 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어요. 그죠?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마감을 했습니다. 자, 코스피 어떻게 됐죠? 코스피 오늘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플러스로 마감을 했는데 얘 혼자 마이너스예요. 방산주만. 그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좋은 내용들이 너무 선반영이 됐어요. 차트에. 예, 이미 다 반영이 됐습니다. 좋은 내용들이. 그래서 지금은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고요. 오늘 기사도 보시면은 중요한 기사가 나왔어요. 너무 올랐나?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오늘자죠. 방산주 지금 이제 대내외 호재가 나오고 있지만 주가는 뚝뚝 떨어진다. 그러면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LIG넥스원, 한국항공우주 일제히 하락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심각해요, 여러분들. 방산주만 빠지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은 대응이 중요하다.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 오늘 LIG넥스원 제가 분석까지 해왔습니다. 그죠? 어떤 기업이죠? 방산업체 중에서 정밀유도 무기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 사업부 중에서 정밀유도 무기 사업부에서 매출의 약 오십 퍼센트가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정밀유도 쪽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고요. 수주잔고 보시면은 이십이조 구천억을 나타내고 있는데 약 칠 년치 일감을 확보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그죠? 최근에 좀 빠지긴 했어도 연초 대비했을 때 몇 프로 올랐어요? 연초에 이십만 육천 원이었어요. 이십만 원. 그죠? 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얼마예요? 지금 사십구만 육천 원. 자, 거진 한 오십만 원이에요, 사실. 그죠? 몇 배 올랐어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게 올랐죠, 지금. 자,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연초 대비했을 때 아직도 높아요. 근데 반면에 거래량 어때요? 거래량은 꺾였습니다. 그쵸? 이미 하락 추세 시그널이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방산주들이 좋은 건 알겠는데 뭐 이미 다 선반영이 된 내용입니다. 그죠? 연초부터 백오십 퍼센트 올랐다는 거는 차트에 다 이미 호재가 반영된 거예요. valuation이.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일단 저는 비중을 좀 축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중을 줄이세요. 예. 지금 시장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안 올라가잖아요. 그죠? 올라가는 종목들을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국회에서 얼마 전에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됐어요. 그쵸? 그러면서 로봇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왔죠. 제가 이날 장 초반에 뭐 드렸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드렸죠. 십이 퍼센트 당일 수익 났습니다. 기억나시죠? 이렇게 시장 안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선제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법니다. 그죠?
제가 저번 주에 네 종목 드렸죠. 에이아이 두 종목, 그리고 반도체 두 종목. 그쵸? 자, 에이아이 수익 실현 뭐 했죠? 한화비전 십삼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요. 반도체는 한미반도체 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또 하나 반도체 갖고 있는 게 뭐예요? 디비하이텍 지금 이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인데 이거는 다음 주까지 가져간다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자, 제가 내일은 어떤 종목을 드릴 거냐? 내일은 일단 첫 번째 반도체 소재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소재. 그죠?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에이아이 추론용 칩 수요가 확대된다는 전망이 나왔는데 가장 빨리 움직이는 게 반도체 소재입니다. 그죠? 또 하나는 제약바이오 드릴 거예요. 제약바이오. 자, 제약바이오 지금 왜 드리냐면요, 하반기에 중요한 학회가 일정이 집중돼 있어요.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두 종목 내일 드릴 거고요. 자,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십 원 한 장 안 받아요. 아시겠죠? 상한가 종목 무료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증권사 출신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저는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삼 년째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일단 종목을 두 개로 나눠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핵심 공략주입니다. 핵심 공략주는 무엇이냐? 어느 정도 저희가 비중을 실어서 들어가는 종목들인데 보통 저평가 상태의 종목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게는 백 퍼센트, 많게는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바라보고 들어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제가 단기 공략주라고 드리고 있는데요. 단기 공략주이기 때문에 수급을 중점적으로 파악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 종목들 하나씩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거는 핵심 공략주인데요. 핵심 공략주 대표 종목 뭐 있죠? 바로 현대건설 있습니다. 자, 현대건설 제가 얼마에 드렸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현대건설은 제가 사월 팔일 날 드렸습니다. 그쵸? 자, 사월 팔일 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 관심에서 멀어져 있을 때 제가 드렸는데, 자, 사월 팔일 언제입니까? 사월 팔일이라 하면은 요 날이죠. 자, 사실 거래량도 그렇게 크지가 않았습니다. 미리 드렸는데, 자, 요 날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사월 팔일 날 시가가 삼만 오천 원, 종가가 삼만 육천이백 원 왔다 갔다 할 때 제가 삼만 오천오백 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매수가도 좀 넉넉하게 드렸죠. 삼만 육천 원 이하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까지 갔습니까? 팔만 오천 원까지 갔습니다. 팔만 오천 원까지. 그쵸? 자, 요 사만 원대도 안 되던 삼만 오천 원에 드렸어요. 제가 삼만 오천 원. 그죠? 삼만 오천 원에 저희가 매수하고 나니까 뭐가 들어와요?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됩니다. 그쵸? 몇 프로 수익 냈습니까? 정확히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을 내드렸고요. 자, 실제로 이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을 다 기록하신 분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드린 건 뭐냐면은 저평가 종목을 미리 공략하는 게 가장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 한 종목만으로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 내신 분이 있습니다. 그쵸?
자, 여기 보시면은 오백십구만 원 버신 분이 있어요. 그쵸? 제가 사월 팔일 언제 문자 드렸죠, 여러분들? 열 시 삼십구 분, 열 시 사십일 분에 정확히 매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쵸? 저기 자세히 보시면은 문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한 종목만으로도 오백십구만 원 버신 분이 있어요. 이런 게 이제 공략주입니다. 저평가 상태에 미리 진입하는 것을 우리가 공략주라고 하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제가 공략주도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단기 공략주는 무엇이냐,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공략주 종목 뭐 있죠? 최근에 하이드로 리튬이 있었습니다. 그쵸? 하이드로 리튬 언제 드렸죠? 칠월 십팔일 날 제가 오전 이십, 어, 아홉 시 이십팔 분에 추천드렸고, 그 다음에 아홉 시 삼십 분에 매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쵸? 제가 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여기에 맞춰서만 대응하시면 되거든요. 칠월 십팔일 언제죠? 칠월 십팔일 요날입니다. 네. 요날 이제 대량 거래가 들어온 날인데, 자, 이날 보시면은 자, 시초가 얼마죠? 천삼백사십 원. 그 다음에 상한가 가가지고 천육백팔십칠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얼마에 지금 매수를 잡아드렸냐, 잡아드렸냐면은 아홉 시 삼십 분에 정확히 천육백오십 원 이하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 다음날에도 이제 상한가 가요. 그 다음날 이제 우리가 매수하고 나고 이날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크게 달리는데, 윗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얼마까지 가냐, 이천팔백 원 부근까지 가요. 그쵸? 여기 보시면은 이천팔백사십 원까지 가요. 이천팔백사십 원까지 가고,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한테 천육백 원대에 매수를 잡아드리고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매도를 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정확히 수익이 얼마나 났습니까? 하이드로 이 한 종목만으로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그죠? 이런 게 이제 단기 공략주예요. 이거는 보시면 이, 삼 일 만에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단기 공략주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쵸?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리튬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최근에 삼천육백 원까지 갔는데, 우리는 이제 조금 짧게 수익 실현했어요. 천육백 원에 매수 잡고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이천오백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쵸? 이런 게 이제 단기 공략주입니다. 단기 공략주. 그쵸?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A부터 Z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세하게 제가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하이드로 리튬 단기 공략주라고 명시를 해드려요. 그쵸? 한 종목 매수 예정입니다. 칠월 십팔일 날 정확히 문자 드렸죠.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핵심 공략주면 핵심 공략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단기 공략주는 이렇게 단기 공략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나는 단기 공략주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단기 공략주만 사시면 됩니다. 그죠? 이해하셨죠? 자, 제가 정리해드리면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크게 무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핵심 공략주라고 해가지고 저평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대표 종목이 바로 현대건설. 그쵸? 최근에 이 한 종목만으로 오백십구만 원 버신 분이 있습니다. 수익률 백삼십구 퍼센트 기록을 하셨고요. 상승 직전의 종목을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사공오 칠팔칠육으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아침, 점심, 저녁 제가 실시간으로 직접 체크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최대한 빨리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핵심 자료도 드리고 있습니다. 핵심 자료는 무엇을 드리냐? 급등주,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추가로 유망 테마까지 더해져 있는 파일을 드려요, 제가. 그래서 핵심 자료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공오 칠팔칠육으로 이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쉽죠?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내가 가진 종목을 종목 상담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종목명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그냥 종목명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가격 대응, 업종 분석, 실적 전망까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종목 분석하는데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상담 그리고 상한가 직전의 종목도 제가 무료로 문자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칠사공오 칠팔칠육 번으로 문자 하나씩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새벽, 뭐 평일, 주말, 공휴일 제가 항상 이십사 시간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여러분들이 문자로 저한테 신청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신청하시는 게 그만큼 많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많은 내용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주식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포커스를 두냐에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손실로 마감을 할 수 있는데 제가 A부터 Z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